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 일 예심찾기. 어, 주님, 오늘도 하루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일을 하다가 새롭게 하소서의 프로그램을 보면서 일을 했습니다. 예전에 이 프로그램을 한번 봤지만 그때는 아내와 관계가 너무 안 좋아서, 어, 보고 그냥 넘겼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시 보니까 우리 부부에게 꼭 필요한, 어, 꼭 봐야 될 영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아내에게 카톡을 보내고 보라고 고면할 생각입니다, 주님. 근데 거기서 허물 덮어주기 놀이라는, 어, 것이 나옵니다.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면서 그것을, 어, 놀이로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어, 저는 아내의 허물을 보면 덮어줘야 된다는 생각은 하지만 막상 아내가 미워지거나 또 나를 살살맞게 대하면 그냥 덮어주기보다는, 어, 무시하고 마음으로 또 분을 냅니다. 어, 오늘 또 그런 상황이 있을 뻔 했는데 좀 갈등을 했습니다. 내일 주문이 많아서 제가 할 일이 많은데 아내는, 어, 자기 일만 하고, 어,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가 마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내가 분명 자기 일만 하고 갈 것이다. 그리고 매장에 포장이 남아 있었는데 그걸 해주고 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허물을 덮고 내가 기쁜 마음을 할 것인가 아니면 또 화난 마음을 할 것인가 고민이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온전히 기쁜 마음으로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자기 할 일을 자기 할 일만 하고 가는 아내에 대해서 크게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 아내는 저기까지가 자기 육체의 한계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매장에 포장되지 않은 것들을 마무리하고 그렇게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녁까지 혼자 일했지만 또 일도 많았지만 그냥 기분 좋게 일하고 오늘 하루를 정리했습니다. 주님.
어, 주님, 저희 부부가 아직 소통하지 못한 부분도 많고 소통해야 될 것도 많고 어, 이렇게 꼬인 실타래 같은 관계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주님 참으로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는 풀어야 될 때가 같습니다. 어, 제가 먼저 아내 허물을 보면 덮어주고 또 참고 기다릴 때 아내 마음이 조금씩 열릴 것 같습니다. 주님. 어, 그래서 이런 마음들을 서로 나누고 누가 일방적으로 참는 것이 아니라 서로 대화하며 서로에게 필요한 것들, 서로가 몰라, 모르고 또 오해했던 것들을 또 대화를 통해서 풀고 또 서로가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가 소통하는 부부로 어, 새롭게 또 살아가는 계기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어, 제가 이제 편지를 써서 아내에게 그 대화를 요청할 것 같습니다. 어, 말로 하기에는 또 제가 아내 앞에서 전달력이 약해서 서투를 것 같아서 주중에 편지를 써서 아내에게 어, 소통하자는 요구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아내가 또 그 시간을 마련하면 서로 진지하게 또 진실하게 대화할 수 있는 시간과 또 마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도 피곤한 육체 회복케 하시고 주님 내일 새벽에도 깨워주셔서 사역에 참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